이걸 일단 잡으면은 Tek Dragon 네팔렘을 만들 수 있는 engram이 뚫릴 겁니다. 옆으로 보시죠. 가까이 붙으세요.
예, 예. 아, 저 어느 정도 가까이 있어야 되지?
자, 4, 3, 2, 1, 막타 칩니다.
예.
예.
막타 칩니다. 자, 뚫렸습니까?
오케이, 먹어졌어요. 네네네. 오, 뭐야.
락드레이크 tech 한 장, 네팔렘 tribute, 테크그램, 매트릭스.
왜 안 열려?
오, 뭐지? 나 이거 처음 봐.
아, 열렸다.
뭐야? 와, 대박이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어쨌든 오메가 새끼 스켈레톤 와이번 템창 보고 있는데 또 와서 두드리 패네.
처음 잡은 거 아닙니까? 한 대 맞으면 그냥 깨지겠는데?
오지게 짜증나게 하는구만. Dragon 한번 확인해 주시지요.
예, 도축해가지고 확인하겠습니다. 공룡 딱 모아서 전시를 해놔야 돼.
어디서 뒤진 거야 내 캐릭터는. 와우, 스켈레톤 기가노토다. 미쳤다 미쳤어.
그건 잡아도 쓸모가 없지.
얘네들은 둥둥 뜨잖아. 쟤네들은
아,
나중에 이제 메가피테쿠스, 다른 애들은 맘모스랑 기간토피테쿠스인데 걔네들은 공중에 떠요. 붕붕 물 위로. 물로 가라앉는 게 아니라. 가라앉으면 얘네처럼 쉽게 하겠는데.
Dragon saddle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Improve Dragon Saddle, Omega Red Scale, Predator Maxi, 도도렉스 Maxi, 도도마더, 도도 와이번, 도도렉스.
자, 여기에 Tek 토템. Tek 토템을 하나 만들어 볼까? 자, 여기서 바로 dragon 에센스 20개. 결국 존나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존나 많이 잡아야 되네.
예, 맞습니다.
잡으면 하나 주는 거 아닙니까?
하나 줍니다.
20마리 잡아야 됩니까?
예, 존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오메가 Red Spear. 결과적으로 오메가 한 마리 잡고, 알파 dragon 트로피 우리 있지 않나 근데? 자, 절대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이거.
그거는 뭔데?
이건 쓰면 원소를 50개 주는데 절대 쓰면 안 되고.
쓰면 50개 주는데 필요하네?
그거 어디서 얻는데?
자, Carnivore Kit. 이건 뭐냐? 육식공룡을 한 방에 taming할 수 있는 겁니다. 또 나머지 알파. 야, 알파 기가노토스 애들 1000 암호. 실화야?
좀 따라다닐 걸, 씨. 센 거 잡으러 다니지.
오메가도 결국 잡아야 되고, 드래곤, 오메가 드래곤도 결국 잡아야 되는데, 오메가 메가피테쿠스가 일단 순차적이란 말이지. 메가피테쿠스
도도 와이번도 잡아야 된다.
46에 45, 48에 52. 저거 잡아야지 일단. 에이펙스 검색이나 한번 해주시죠.
예?
에이펙스요.
에이펙스. 오, 존나 무섭게 생겼어.
픽박장이죠. 만티코어 있습니까?
만티코어도 없습니다.
오, 씨부레 존나 쳐맞는다. 다 맞아줘. 대신 맞아줘. 얌리핀 죽을 뻔했다. 어깨빵. 든든한 어깨빵.
오우, 쉣.
존나 멋있는 쌍남자. 맴모스가 어디 귀여워. 일단 에이펙스 찾아주시죠.
예?
에이펙스.
랩터 43에 28.
여기 있구만.
74에 42.
74에 42?
어.
땡기면 더 나올 텐데. 다 땡겨도 안 나와? 그렇게?
다 땡겼는데? 이게 다 땡긴 건데? All structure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All structure랑 dino도 해야지.
아, dino. All dino.
10개씩은 있지 않나? 10개씩은 있을 거야. 카르노 어디 있습니까? 알파 카르노.
다른
네. 알파 카르노는 조금 센데.
와, 조질 뻔했다. 땅에 들어갈 뻔했다. 아, 하지마, 하지마. 드래곤 없습니까 또 아직도.
드래곤이야.
네.
생겼습니다. 290짜리 생겼습니다.
가야 됩니다.
<laughs> 69에 45에 있습니다.
이거 복구 각입니다.
69에 45가 생겼습니다. 얼른 그쪽으로 가시죠. 제가 안장을 들고 가겠습니다.
이미 제가 갖고 있습니다.
아우, 아주 좋습니다.
어? 없습니다. 빨리 들고 오십시오.
69에 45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빨리 오시지요.
69에 45가 맞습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기절시키고 계시지요?
아, 이거 기절수치 존나 빨리 풀려서 안 됩니다, 이거.
아, 그렇습니까?
예.
저 20초면 도착하는데 안 됩니까?
그리고 이거 혼자 못합니다. 존나 어렵습니다, 이거. 지금 저 무거워가지고 더더욱 어렵습니다. 무거워서 제가.
혼자 못한다고요?
예, 오셔야 됩니다. 이거는. 와서 편하게 하는 게 낫습니다.
제가 도와줘야 됩니까?
예.
불안합니다.
<laughs>
저는 일반 그리핀인데 도움이 됩니까?
메가피테쿠스가 제 어깨에 있습니다.
제가 그거 타야 됩니까?
예.
아주 무섭습니다.
이거 타고 총으로 한 번만 싹 쏴서 meteor 한 번만 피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메테오 한 번을 피하라고?
네, 한 번만 딱 피하면 됩니다. 총으로 쏘고.
어떻게 피합니까?
그냥 뛰어서 피하면 됩니다. 총으로 빵 쏘고 다시 타서 그냥 걸어서, 예, 반대 그냥 나와서 반대로 달리면 됩니다.
존나 달리면 돼?
별거 없습니다, 사실. 69에 45입니다. 여기 와이번 협곡입니다. 거기 아닙니다.
보이네요, 보이네요.
일로 오시죠, 일로 오시죠. 저쪽으로 오시죠. 예, 메가피테쿠스 안에 총이랑 총알 넣어놓겠습니다. 요거 챙기시고.
저 갑바 안 입고 있어도 상관없습니까?
예, 그냥 피하면 됩니다. 별거 없습니다. 피하시기만 하면. 자, 일단 한번 어그로 끌어오겠습니다. 딱 기다리고 계십시오. 아, 씨. 어그로 끌렸다. 이건 안 되는데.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스켈레톤 때문에.
그러니까 저 멀리 보내고 오시지요.
예, 싸워놓습니다. 총으로 사격 가능합니다. 먼저 하십시오. 총으로 쏘고 그냥 총 한 발만 피하면 됩니다. meteor 한 번만. 쳤습니다. 갑니다. 그쪽으로. 총 쏴서 어그로 끌으십시오. meteor도 한 발 이미 뺐습니다. 제가. 빨리 총 쏴서 어그로 끌으십시오. 오케이, meteor 한 번만 피하십시오. 오케이.
뭐야? 죽었습니다.
아, 이거 좆됐는데? 왜 죽었습니까 또?
렉 걸려서 달리는데 바로 죽었습니다.
아, 이거 탑승을 못했네. 딱 보니까.
아, 탑승은 했어. 탑승해서 달리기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meteor 맞고?
옆에 떨어졌는데?
아이고.
심각합니다.
아, 이거 스켈레톤 어그로 끌려가지고 우리 그리핀도 죽는데?
그리핀 죽는다고?
그리핀 스켈레톤 어그로 맞았어 지금.
일단 바로 다시 달려가겠습니다. 야, 그리핀이 죽어도 돼.
안 되지, 그리핀도 없는데.
알파 그리핀만 안 죽으면 돼.
알파 그리핀 내가 타고 있지.
그냥 그리핀이 존나 많아. 알이. 가서 키우기만 하면 되잖아.
응.
한방 피하면 안 써?
응, 가까우면 안 쏴. 거리가 가까우면. 그래서 한 방만 피하면 돼.